알죠, 이 노래? 나는 몰랐는데 배웠어. 밤이 지나고 햇살이 부실 때 빨간 알 아래 석류는 웃는데 차가운 별 아래 웃음이 지면서 메마른 가지에 석류 한 송이 가을은 외로운 석류의 계절. 어, 너무 멋지죠, 노래. 어, 저는 몰랐어요, 이 노래. 워낙 옛날 노래라서. 그래서 이제 어? 뭐라고? 나온 지가 아니라 이게, 이게 엄청나게 몇십 년, 나 태어나기 전에 노래거든요. 자, 슬로우 락의 노래입니다. 아주 멋진 어, 리듬이에요. 자, 제목이 뭐라고요? 누가 불렀어요? 어, 장은숙이 아니에요. 정은숙이라는 가수. 어, 누구라고? 어, 함께 춤을 추어요. 장은숙 아니고 누구라고? 정은숙. 자, 이 노래는요, 많이 많이 많은 가수분들이 불렀어요. 문주란 씨, 문주란 씨도 불렀어요. 예, 정은숙은, 어? 정은숙이 누군지 몰라? 그러니까 그만큼 옛날 가수라는 거죠. 정말 옛날 노래인데, 어, 가을 노래라서 이제 예전에 흘러간 명곡들을 제가 한두 곡씩 넣었는데 찾다 보니까 이렇게 멋진 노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주 반했잖아요. 이런 노래 여러분들 한 번씩 가서 다 불러주면 좋아요. 자, 제목이 뭐라고요? 석류의 계절, 가을의 석류. 여자분들은 이렇게 석류, 이 빨간 어, 이런 색깔의 이런 과일이나 이런 걸 많이 드시면 갱년기나 여러 가지 골다공증에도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갖고 제가 이 노래를 알아갖고 석류즙을 내가지고 매일 하루에 한 봉지씩 먹고 있잖아. 어, 좋은 거죠. 어, 다음 주에 내가 몇, 몇 봉지 갖고 와서 또 잘하는 사람 드릴게. <laughs>
석류가 가루로 된 것도 있대요.
아, 그래요? 아, 저는 석류 가루가, 가루로도 있어요?
아, 가루로 된 거 청.
어, 그래요? 뭐 요즘은 다 있겠지. 가루도 있고 환도 있고 뭐 다 있겠지. 근데 저는 즙으로, 즙으로 먹고 있어요. 근데 이게 별로 맛있진 않더라고요. 배즙이나 사과즙 이런, 이런, 이런 것처럼 맛있진 않더라고요. 좀, 조금 느끼한 느낌이 있는데 건강에 좋은 거니까. 요즘 내가 그걸 먹고 어, 건강해지고 있습니다. 자, 가볼게요. 자, 이 노래는 슬로우 락 리듬이니까 이 리듬을 잘 타야 돼. 자, 그리고 막 빨리 가야 되고 막, 막 트로트식으로 꺾고 돌리고 이러면 안 돼요. 엄청나게 고급스러운 노래야, 이 노래는. 자, 가볼게요. 자, 밤이 지나고, 자, 시작. 밤이 지나고. 자, 첫음을 너무 높게 잡은 것 같아. 자, 가볼게. 다시 한번. 와, 트럼펫 소리. 오빠, 나 오늘 한가해요. 이런 느낌 나잖아요. 언니, 나 오늘 한가해요. 한가하니까 맛있는 밥 사주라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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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생각하고 있지, 지금. 밤이 지나고. 자, 이 느낌으로 갈 거예요. 밤이 지나고 지나고 이거 아니에요. 밤이 지나고 깔끔하게 가야 돼요. 자, 시작. 밤이 지나고 햇살 밤이 지나고 햇살이 부실 때. 자, 시작. 밤부터. 자, 시작. 밤이 지나고 햇살이 부실 때 빨간 알 아래. 자, 시작. 빨간 알 아래 석류는 웃는다. 자, 시. 석류는 웃는데. 자, 다시 한번 시작.
석류는 웃는데.
잘하셨어요. 조금 미세한 음들이 어, 쉽지는 않아요. 어, 난 여기 전주가 너무 좋더라고. 트럼펫. 이러니까 이런 게 취해서 선생을 하는 거야. 그쵸? 너무 좋은 거야. 어. 괜히 막 그냥 맛있는 커피 한 잔 마셔야 될 것 같고. 밤이 지나고 햇살이 부실 때 빨간 알 아래 석류는 웃는데 차가운 별 아래 웃음이 지면서. 자, 가봅니다. 차가운 별 아래 웃음이 지면서. 자, 시작.
차가운 별 아래 웃음이 지면서
메마른 가지에. 자, 시작.
메마른 가지에
석류 한 송이 가을은. 이렇게 빨리 가야 되는 거야. 자, 차가운 여기서부터 시작.
차가운 별 웃음이 지면서
그렇지. 메마른
가지에.
석류 한 송이 가을은 외로운 석류의 계절. 너무 좋지 않아요? 노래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자, 우리 예전의 노래들은 정말 지금 노래들 따라갈 수가 없어. 자, 차가운부터 갑니다. 셋, 넷. 차가운 겨울 아래 웃음이 지면서 메마른 가지에 석류 한 송이 가을은 외로운 새 석류의 계절. 잘하셨어요. 자, 일 절. 어, 우리 영순현이가 엄청 자신 있대. 영순현이 일 절하고 우리 천봉의 부회장님 이 절. 우리 천봉의 부회장님 이제 마이크 잡기 시작했어. 마이크 어디 있어? 음, 자, 같이 저쪽으로 가서, 어. 자, 저쪽으로서, 어. 언니, 이 노래를 부를 때 막 이렇게 부르면 안 돼. 빨간 석류에. 이거, 이거 안 돼. 아주 우아하게 해서. 빨.